이런 말도 있잖아요.
네.
이제 똥차를 보면 대박이 난다. 이게 사실인지.
저도 운전을 하다가 앞에 똥차가 가면은 따라갑니다. 일단은 이게 금전적으로 좀 좋아지더라고요. 우리가 똥꿈을 꿔도 돈을 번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똥꿈 꾸면 재수가 좋고 또 뭐 재물운이 좋아지고 하듯이 똥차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장 하찮은 거를 그것도 귀하게 생각을 하면 귀해지는 게 아닌가. 저도 장례차도 똥차랑 똑같이 이렇게 따라가는데, 문제는 뭐냐면 장례식차 같은 경우에 이제 그냥 따라가는 게 아니라 고인이 영을 달리하셨으니까 좋은 데 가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으면 똥차만큼 좋지 않을까. 연고가 없는 무덤이나 이런 거를 잘 돌봐주고 발복을 하신 분들도 많아요. 뭐 그런 것들이 본인한테 도움이 돼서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. 그리고 장의차 같은 경우에는 아유, 저거 쫓아가면은 내가 돈 많이 벌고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거야, 그 마음만으로 가서는 오히려 안 좋아질 수도 있을 거라고 봐요. 고인이 뭐 잘 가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어야 뭐 복을 받아도 복을 받겠죠.